웃기긴 하다. 우리는
<laughs> 어, 우산도 있다. 우와.
엄청 넓다.
음.
우와, 너무 좋다.
예원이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오. 요 방이 좋네. 음.
어머.
<laughs> 아, 따로따로 되어 있나?
화장실도 엄청 좋아요.
아니네. 어, 뭐야, 욕실.
여기는 화장실.
음.
좋다.
뭔가 엄마 곰이랑 애기 곰 같아, 신발이. <laughs> 어, 진짜? 다리 쳐주는데?
아.
아, 맞아. 추운데.
결혼할 사람이라면 좀 조심해야겠다. 거지.
네. 음.
맛있겠다. 저 의자는 깜짝이야 하나 찍어야지. 맛있겠다. 완전 맛있겠다.
냄새가.
와, 한 젓가락씩.
맛있겠다.
응, 완전 맛있겠다. 언니한테 빨리 먹어. 기다려.
음.
언니 나가. 야, 나도 이런 거 집에 가고 싶어. 예쁘다.
음.
예쁘지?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예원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빨리 둘이 빨리 케이크.
같이 불어, 같이.
아니 케이크 잠깐만 잠깐만. 언니 잘 찍었다.
어?
유튜브 시작하나요? 지금 동영상 찍고 있었거든? 기사님이 잘못 내려서 가는 중. <laughs> 왜 말이라도 해봐.
처음부터 뒤끝이네.
그니까. 제주도 가는데 국제선에 내려줘서. <laughs> 태진 왜 웃고 있는데? <laughs> 아이 화내고 있는 건가 표정이? 말이라도 해봐.
이게 맞나?
유튜브에 올릴 건데.
진짜? 김, 봉, 야.
해, 항. 귤일까 아닐까? 난 아니다.
아, 맞다.
그래? 나 아니다. 설마 한라산 보인다.
아, 깜짝이야.
대박.
안 맞아.
오. 확실히 우유, 나는 오리지널보다 우유가 맛있는 것 같아.
응.
맛있네. 맛있어? 명량스낵 가는 중. 분위기 있어 보이네. 맛집 맛집. 아우 추워. 맛있게 먹는 법도 있어.
취소 안 했어? 어? 취소 안 했어? FBI가 부정선거 증거 확보했대. 그래?
나란히 가네.
튀김이 딱 봐도 깨끗해 보여. 와.
포카만 있으면 되잖아.
어.
흑돼지 튀김, 새우튀김, 이건 뭐지? 참치? 흑돼지 튀김에 치즈도 있어.
먹어보지.
난 떡볶이 소스에. 맛있어. 떡볶이는 살짝 달달하다. 살짝 매콤하기도 하고. 참치튀김 먹어봐봐. 진짜 맛있어.
뭐?
완전 바삭바삭하고 내 스타일.
간장 안 되나?
맛있어. 맛있어.
알아?
튀김이 같이 먹으면 맛있대. 안 느끼해서.
알아? 누가 있어?
맛있겠다. 나 여기 또 오고 싶어.
왜?
응, 맛있어.
맛있어?
쿠파의 흔적. 아, 배불러. <laughs> 과연 뭔데? 여기 돌염전인데 밑에 못 내려가게 막은 것 같은데?
뭐?
어, 저기 막혀져 있잖아.
그래, 조금 보자.
우와. 여기야, 여기. 여기서 사진 찍는 거야. 아, 우와, 너무 신기해. 너무 맛있는 냄새.
좀 쌀쌀하네.
춥지? 살짝. 물도 봐봐. 그냥 물이 아니야. 여기 밑반찬들이 다 맛있대. 김치가 이게 맛있어.
김치가 약간 볶음 김치같이 생겼.
아, 그렇긴 하다. 먼저 찍어 먹을게. 오.
맛있어. 응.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.
그래?
응. 먹어봐봐. 어때? 맛있지?
음.
와. 제대로인데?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. 표정 봐. <laughs>
네.
표정 너무 좋아하는데? 진짜 맛있겠다.
와.
오.
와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먹으세요.
네. 오. 아, 저기다
밥 한 숟가락만 줘봐.
네.
오.
어.
자기도 그렇게 해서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. 고기만.
네.
맛있어.
괜찮아?
사장님 말 어기고 공기밥 2개 시킨 김태진 씨. <laughs> 후회하지?
진짜 후회한다.
내가 이렇게 줄 줄 어떻게 알았어? 배불러. 와, 넣어놨던 거 나보고 먹으라고? 장조림을?
여기 부엌 담가놨었지.
그 자야, 이거 뭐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먹을래?
맛있게 먹자,
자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<laughs> 고기 남겨봐봐. 치사겠다. 10분 동안 절인.
야, 와, 야, 진짜 깔끔한데.
안 짜다.
불러.
안 짜.
가자. <laughs> 오. 아싸. 오. 뭐야, 이거 무서워. 여기서 신발 벗나 보다. 여기가 세탁실이네. 3층까지 있대, 문이. 현관문 열어놓으면 바퀴벌레 들어온대. 화장실. 오. 냉장.
어, 귀엽네.
다 있을 거 다 있다.
고객 확인했지.
오, 이런 것도 있네.
일단 먹을 건 이렇게 먹어? 어디서 먹어?
이거 거기 2층에 근데 빔 프로젝트 볼 수 있어.
일단.
2층 가보자.
여기 빔프 싸가지고 이쪽에. 여기 빔프 내려오고 여기서 보는 거야.
아.
앉아서.
여기 먹을 데가 있나?
여기 앉아서. 근데 의자 한 개 더 들고 와야겠다. 여기 앉아서 먹으면 돼. 잠깐만, 여기 화장실 있는 건가?
이거 먹다가 쫄
아, 빨리 여기 싸놓은 거밖에 안 되네.
<laughs> 싸는 거밖에. 동미 우리 여기 방 실화야?
거기 뭐야?
여기 야외인데.
아, 그럼 화장실 한 개밖에 없네.
아, 밖에 아무것도 없다.
아무것도 없어?
근데 미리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4시간 전 사용? 지금 말해도 되고 이쪽이 수영장인가 보다. 오, 생각보다 깊다.
괜찮은데?
<laughs> 왜 저래? 빨리 와. 냉장고 정리하자.
이게 그거야?
하나씩 먹어볼게.
저게 빈 그 뭐 적혀있어 옆에. 오.
아이가 생겼어. 그러그러다.
소리가 안 이거 밑에.
그런데?
맛있는데? 짠.
자,
<laughs>
뭐야?
랩 잘 치네.
잘한다.
랩 해주자.
랩도 해주자.
모른다. 가사를 모른다.
와, 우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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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내가 방금 고르고 싶어. 재밌어?
이거 그거 아니야?
뭐?
학교 그
<laughs> 제기차기?
우유 가방, 신발 가방.
신발 가방.
<laughs> 아, 더러워지면 안 돼.
차고 다니까.
어, 맞아.
오. 웨이팅 없다, 일찍 오니까.
여기야.
여기야. 이거 해서 수제식혜 가져오자. 리뷰 식혜. 맛있겠다.
들어가자.
내가 먹어볼게. 근데 수제식혜래. 응? 안 단데? 얘는? 맞지? 오히려 시원해. 당도가 한 100 중에 15, 아, 5에서 10? 맞지? 어때?
깔끔하게 다네.
응. 깔끔하게 단맛.
한 개 금방 갖다 드릴게요.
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는데? 한 개 오이 빼달라고 깜빡했다.
지금 말할까?
나 오이 알레르기 있는 거 동민이가 자꾸 까먹어. 여기도 있다. 섬세하지 못한 나. 나 먹어볼래. 네? 참치찌개 먹는 맛인데? 먹어봐봐. <laughs> 난 참치찌개 맛. 태진이는?
괜찮은데?
난 참치찌개 맛.
먹어볼까?
음. 음.
아까 잘 먹네, 태진. <coughs> 오. <laughs> 태진이 봐. 오.
쌀국이랑 쑥국이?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내 시래.
쑥향이 엄청나. 맛있어? 나 먹어봐야 돼. 쑥향이 엄청나. 냄새 맡아봐봐.
쑥 냄새 나네.
팥이 안 달아. 사이드미러를 미친 거 아니야?
오.
사이드미러 내리고 달린 것 같은데? 연기가? 실화야? 가까이 가서 보고 싶어. 미친 거 아니야? 저는 안 알려주나? 사이드미러 내리고 세척하래. 이끼, 여기가 아니라 이끼 솔 숲속이라서.
여기서 크게 돌아가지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.
그래? 오. 산책로 가볼까?
펜 세척하래 빨리.
<laughs> 야, 이거는 돌 아니야? 겁나 아픈데? 야, 이거 신났노?
아, 아니야. 잠깐만.
야. 참. 뛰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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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뛴다. 잠깐, 시동 잠깐. 빠빠이.
진짜 가야겠다.
어떤데, 웅도? <laughs> 어떤데?
토할 것 같다.
다 됐나?
와.
오.
다 짜리몽땅해 보이네.
그니까. 기념품 사는 곳. 귀엽다. 서든. 여기 같은데?
여기야?
어, 근데 사람이 별로 없다, 지금. 나 지금 자랑한다. <laughs> 와, 나 8인데. 신혜진 12.
레전드.
2위, 8위, 12. 사몽해야 된다잖아. 내가 선택한 사몽, 아주 큰 소리로.
왜?
그러면 나는 피카츄 해야겠다. 포켓몬을 소리 지르래. 뭐 알지?
하면 재밌을 것 같아.
동민이는? 아직?
애들이 많은 거니까.
나.
2번은 2번이랑 3번. 3번이야. 1, 2번은 빠르게 가는 것 같아.
재밌겠다. 어. 오. 대박 많다. 저기 내 거야.
지혜 자랑하네.
오, 맛있겠다.
지혜 자랑.
<laughs> 왜 자꾸 나보고 이거 먹으래? <laughs> 나도 맛있는 거 다 먹을 거거든.
아, 이 떡이야, 이거?
전복도 있어. 가위로 이거 잘라서 해야 된다.
와, 이긴다.
와. 이건 찍어줄게.
뭘 그런 걸 찍어. 원래 하던 거.
근데 동민이 연애하면서 한 번이라도 내 생선 안 발라준다고 해서 맨날 발라줬어. 돈가스도 다 썰어주고.
그치, 그치.
그건 칭찬해.
우리 빼먹은 거 없지?
어, 저 시간이 잘못됐나? 아, 시간 맞네.
나도 빼먹은.